총체적 난국의 바보 같은 행동들이었어요. 아, 지금 생각 진짜 바보 같아요. 아, 이래서 이 뭐든지 배워야 된다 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분명 제가 그 러닝 뛸 때 이 조깅을 많이 해라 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그걸 무시하다가 지난 삼 년 동안 아, 이 러닝을 포기해야 될 줄은 몰랐죠. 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러닝화들이요, 당시에 한 켤레당 수십만 원씩 주고 산 건데 지금은 이렇게 그냥 박스에 고이 모셔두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진짜 가장 후회되는 거는 절대 이 다섯 가지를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닝하는 트레이너 런트쌤입니다. 저는 지금 달리기를 다시 시작한 지 사십팔 일째가 되었는데요. 사십팔 일? 그거밖에 안 뛰었어? 라고 할 수 있지만은 이 저한테는 정말 큰 의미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삼 년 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한 삼 년 정도로 정말 미친 듯이 뛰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안 뛰어서 거의 한 삼 년 정도 안 뛰었던 것 같아요. 좀 포기했었다? 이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달리기 좀 해야겠다 라고 마음 먹었던 것은 체력은 점점 떨어지고 링겔만 돼서 점점 늘어나게 되고, 아, 이대로는 진짜 안 되겠다, 내 인생 좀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라는 생각에 좀 강하게 결심을 하게 되었고요. 삼 년 전에는 알았지만은 바꾸지 않았었던 혹은 몰랐던 실수들과 그리고 이런 부족했던 점들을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 가면서 다시 뛰고 있어요. 와, 나 진짜 살아있구나 라는 이런 감정을 많이 느끼는 것 같고요. 아, 물론 아직까지 완벽하진 않아요. 여전히 많이 부족한 점도 있지만은 확실하게 이제는 이 방향성이라는 것을 좀 잘 잡고 가는 것 같아요. 딱 다섯 가지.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런 바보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제가 느꼈었던 이 다섯 가지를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 끝까지 보게 되시면은 초보 러너, 즉 런린이들이 많이 하는 고민들과 그리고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부상당하지 않고 오랫동안 이 방향성이라고 잡고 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원래 전공 스포츠 의학이에요. 이 전공을 살려가지고 이 마라톤, 러닝에 제가 접목을 시켰었고 러닝 코칭으로도 활동 많이 했었어요. 실제 여기 코칭 받았던 분들 중에서는 텐케이를 한 시간 이상 뛰었던 이런 분들도 입상까지도 하셨던 분도 계세요. 이랬던 제가 했었던 실수, 첫 번째로는 바로 스트레칭이에요. 저한테 배우러 오신 분들한테는 스트레칭 해야 돼요. 아니, 스트레칭 무조건 해야 되니까요. 종아리 풀어줘야 돼요. 아이싱 하세요 라고 말씀드려놓고선 막상 제가 안 했다는 거예요. 아, 뭐 나는 튼튼하니까, 나는 평소에 운동하니까는 이 정도면 괜찮지 뭐 라는 생각에 빠져가지고 진짜 아예 안 했어요. 아예. 제가 이제 크루장이었잖아요. 그래서 크루분들이랑 같이 막 스트레칭 할 때도 그때가 제가 유일하게 이 스트레칭 했던 그 시간이었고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이렇게 스트레칭 안 하시거나 이 스트레칭이라는 것 자체를 되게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뛰면 뛸수록 오히려 점점 몸이 망가지기 시작해요. 런트쌤 또한 요즘에는 제가 두 번씩 해요. 특히 운동 전에 스트레칭하고 나니까는 통증 자체가 아예 다 사라졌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측 상단에다가 스트레칭 영상 넣어놓을 테니까는 요거 보시고 꼭 따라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제가 가장 많이 후회하는 그 두 번째는 바로 러닝에 대한 속도예요. 자, 달리기라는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스타트부터 목표를 빵 하고 뛰는 것이 아니라 처음 일 킬로미터는 워밍업 그리고 몸풀기를 한다 라고 생각하세요. 페이스를 끌어내준다, 몸을 달구어준다 라는 느낌으로 그대로 우상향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남의 눈을 의식하는 달리기의 습관은 정말 최악의 습관이다. 저는 처음에 예전에 러닝 막 뛰러 가면은 아, 내가 오늘은 육백으로 뛰어야지 해놓고선 결국은 점점 단축이 돼요. 뭐 오삼공으로 갔다가 오공공으로 갔다가 결국은 뭐 사삼공, 사공공까지. 그러다 보니까는 어제 달렸었던 내 기록에 자꾸 집착하게 되고 이거를 이겨내야지 라는 생각 때문에 이 속도에 정말 예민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바로 세 번째 말씀드릴 이 강박, 여기랑 연관이 돼요. 자, 런트쌤이 가장 후회하는 세 번째, 바로 강박이에요. 사실 강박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사실 마라톤이라는 것을 아예 한 번도 안 뛰어봤거든요. 오 킬로미터 나갔었는데 이십사 분이었나? 근데 정말 운 좋게도 삼 등 입상을 했거든요. 이게 진짜 독이었던 것 같아요. 어느새 이 러닝 속도라는 게 저한테는 이 강박으로 다가오게 되었고요. 몸에서는 자꾸 잔부상에 시달리게 되고 쉬어야 된다 라는 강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내 옆에 있는 사람 자꾸 기록 내게 되면은 아, 이 사람 또 빨라졌네, 아, 나도 빨라져야 되는데 엄청 스트레스 받으면서 또 무리하게 되고 또 다치게 되고. 그래서 최근에는 이 러닝을 다시 시작하게 되면서 슬로우 러닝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한 식으로 많이 뛰고 있는 단계예요. 저는 지금은 진짜, 진짜 건강하게 오랫동안 뛰어보자 라는 걸 목표 삼고 있어요. 네 번째로는 대회 그리고 기록 단축이에요. 자, 여러분 제가 처음 대회 나갔을 때 삼 등 했다 그랬잖아요. 막 사람들이 없어 막 띄워주는 거예요. 막 당연히 칭찬을 또 이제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해서 저도 막 너무 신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음번에 대회 나가면은 더 단축시켜야겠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칭찬해 주니까, 사람들이 인정해 주니까. 근데 또 스트레칭을 안 하고 기록은 단축해야 되지, 그래서 또 다치지. 결국은 텐케이를 삼십구 분 일 초까지 단축은 했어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기록 단축이라는 것에 정말 미쳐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진짜 감히 조금 말씀드리자면은 건강에 조금만 더 포커스를 맞춰갖고 진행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러닝이라는 것은 속도가 아니라 진짜 이 방향성이니까요. 기록 단축에 너무 목매시는 분들은 각 지역별로 유명한 명소 같은 데 찾아가셔서 fun run도 한번 즐기고 오시는 것도 전 추천드릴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바로 러닝화예요. 이 러닝화 협찬 진짜 많이 받았었거든요. 나이키라든가 호카라든가 데상트, 언더아머, 퓨마, 뭐 뉴발란스. 근데 여러분들 그 중에서 정말 후회하는 게 나에게 맞지 않는 러닝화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카본 플레이트라고 혹시 아세요? 반발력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빠르게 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인데 너무 많이 신게 되면은 이 아치가 점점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발목이라든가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골반 쪽에 무리가 가거나요. 결국은 저는 뒤꿈치가 다쳤던 적도 있었고 한 팔 주 정도 이렇게 정말 좀 큰 부상이었죠, 그때 당시에는. 매번 이 카본이 들어간 제품을 신는 것보다는 평소에는 이 안정화를 신으시면서 조깅을 뛰시고 내가 페이스슈라든가 인터벌이라든가 이러한 훈련을 할 때만 그때만 카본 제품 신으신 것을 좀 권유드려요. 많이 추천드리는 운동화는 아식스에서 나오는 젤님버스와 젤 카야노, 나이키의 리액트 인피니티 런 요거 제품 많이 추천드려요. 이 제품들은 제가 설명란에 넣어놓을 테니까요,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거예요. 제가 러닝하면서 후회했던 다섯 가지 잘 들어보셨나요? 과거에 뛰셨던 경험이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후회하셨던 그 부분들은 어떤 건가요? 댓글로 남기셔서 공유해 보도록 해요. 여러분들 러닝을 뛰시다가 발, 발목, 무릎, 골반, 그리고 허리라든가 어깨 아프다라고 하게 되면은 꼭 재활운동 전문가와 함께 상담 받아보고 운동하시는 것을 권유드려요. 믿을 곳이 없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 런트쌤의 오픈 채팅방 카카오 채널이라든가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게 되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런트쌤의 일 대일 상담 링크도 있으니까요, 요거는 저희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여러분 모두 오늘 하루도 통증 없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저희 채널에 참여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어요. 목, 어깨가 아프신 분, 아침에 일어나는데 허리, 발 등에 통증 있으신 분, 걷거나 계단을 오르고 내릴 때 무릎이 아프거나 골반이 돌아가신 분들 뿐만 아니라 운동을 하는데 동작이 제대로 안 되고 매번 통증이 생기시는 분들 전부 다 지원해도 좋습니다. 직장인, 주부, 학생, 그리고 연세가 있으신 모든 분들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요. 여러분들께서 하단에 있는 이메일로 지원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댓글에 있는 구글 폼을 통해서 양식을 제출해 주시면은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원인을 파악해서 여러분들께서 통증이 사라질 수 있도록, 통증을 리셋해드릴 수 있도록 다양한 솔루션도 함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모두 통증 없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